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괴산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괴산군이 임인년 새해 군민들에게 직접 영향을 미치는 이천이십이 년 달라지는 제도 및 시책을 발표했습니다. 괴산군 주요 제도로는 보훈 명예수당 확대, 로봇 활용 사회적 약자 편익 지원 사업, 보호 종료아동 자립 정착금 확대 지원, 어린이집 방역비 지원, 청년 마음건강 지원 사업, 인구 증가 시책 지원 확대, 이장단 건강검진비 지원, 지역 공동체 활성화 지원 사업 확대, 물환경 관련 부담금 조례 불합리 개선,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 지원 확대 등 열 건입니다. 이외에도 충북 전국 주요 제도로 복지, 일반행정, 지방세, 경제문화, 환경교통안전, 농축산식품 오 대 분야 서른다섯 건으로 총 마흔다섯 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괴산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괴산군이 임인년 새해를 맞아 어르신을 섬기는 행복한 고령친화 괴산과 아이와 부모가 행복한 괴산을 만들기 위해 본격적으로 박차를 가합니다. 괴산군은 초고령화 사회에 대비해 괴산군 복지 수요 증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어르신의 삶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정책을 적극 추진할 것이며 궁극적으로 노인이 일상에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누구나 찾고 싶은 행복한 괴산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한편 유기농 생태 친화 환경의 강점을 살려 괴산군만의 양육 친화 전략도 펼칩니다. 괴산의 미래를 책임질 아이는 괴산이 키운다는 목표로 사각지대 없는 책임 돌봄을 실현하고 괴산에서만 누릴 수 있는 보육시책을 지속 발굴해 살맛나는 양육 환경을 만들겠다는 것이 군의 방침입니다. 괴산군이 노후 하수관로 정비와 농어촌 마을 하수도 정비 사업 등 하수도 기반시설 확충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노후화로 인한 파손, 누수 등으로 관리에 어려움이 많아 군은 약 구십칠억 원을 들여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사 점 칠 킬로미터의 관로를 교체하고 하수관로 예순다섯 곳을 보수할 계획입니다. 농어촌 마을 하수도 정비 사업으로 주거 환경과 하천 수질 개선에도 속도를 내 군민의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괴산군이 괴산소방서, 이장협의회, 의용소방대 연합회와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괴산군은 약 이억 원을 투입해 주택용 소방시설을 지원하고 괴산소방서는 리우회와 의용소방대의 협조를 받아 상반기까지 관내 사천삼백십이 세대에 소화기와 단독 보형감지기를 설치하게 됩니다. 군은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를 통해 주택화재 초기 대응력을 향상시켜 군민의 안전을 확보하고 범군민 안전문화운동을 병행해 안전의식을 고양할 계획입니다. 괴산군이 산업 경제 기반 확대와 일자리 창출을 통해 인구 유입을 촉진시키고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에 나섭니다. 군은 올해에도 지역 발전의 원동력이 될 산업단지를 조성 분양하고 시스템 반도체, 이 차 전지, 태양광 등 충북 지역 특화 업종을 집중 유치함으로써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해 인구 유입과 경제 활성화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군 관계자는 지난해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산업 기반 확대를 위해 우수기업을 지속적으로 유치하고 이를 통해 일자리를 창출하고 젊은 근로인구 유입을 이끌어 지속 발전하는 괴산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괴산군이 취약계층의 영양보충 지원을 위한 농식품 바우처 시범사업에 공모해 지난해에 이어 이 년 연속으로 선정됐습니다. 괴산군은 오는 삼월부터 구월까지 칠 개월간 시범사업을 추진할 예정으로 기존의 수혜자가 발급받은 바우처 카드를 올해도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참여 대상은 군내 거주하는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로 지원 금액은 일 인 가구 기준 월 사만 원, 가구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코로나십구로 건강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취약계층에게 안정적인 영양 공급과 지역 농축산물을 공급하며 관내 농산물 소비 촉진을 통한 농가소득 증대와 먹거리 선순환 체계 구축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월 간추린 소식입니다. 괴산군이 이천이십이 년 정기분 등록면허세 만 사백팔십팔 건, 약 일억 삼천만 원을 부과 고지했습니다. 정기분 등록면허세는 매년 일월 일일 현재 각종 인허가 등의 면허 소유자를 납세 의무자로 해 과세하며 세액은 사업의 종류 및 규모, 허가 면적 등을 고려해 종별로 차등 부과됩니다. 과세 기준일 현재 일 년 이상 휴업 중이거나 폐업한 사업장은 부과 제외되며 금융기관을 방문해 납부하거나 고지서 없이도 은행 씨디, 에이티엠기, 가상계좌, 인터넷 위택스 및 스마트 위택스 등으로 편리하게 지방세를 납부할 수 있습니다.
괴산성모병원과 연풍면 이화령 지역아동센터 간 후원금 전달식이 지난 육 일 김종성 병원장 및 병원 관계자와 공효주 센터장, 김현용 연풍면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괴산성모병원에서 진행됐습니다. 괴산성모병원은 매월 백만 원씩 일 년간 총 천이백만 원을 후원하며 이화령 지역 아동센터의 야간 보호돌봄 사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번 후원으로 센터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괴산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지역 농업을 선도할 경쟁력 있는 인재 육성을 위해 이달 십오 일까지 강소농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강소농이란 미래 성장 가능성을 갖추고 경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중소규모 가족농을 말합니다. 강소농으로 선정되면 경영개선 실천교육 등 연간 육십 시간의 교육을 받게 되며 사월부터 팔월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재 괴산에 주소를 둔 농업경영체 등록 농업인 중 농업 경영 개선 의지가 강하고 교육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의향이 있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희망자는 군 농업기술센터를 방문하거나 군 홈페이지에서 신청 서식을 내려받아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괴산군이 지난 십일 일 원주지방환경청을 방문해 신기 의료폐기물 처리시설에 대한 허가 신청 기간 연장 신청에 대한 불허를 강력하게 건의했습니다. 군은 의료폐기물 처리시설 대상지가 괴산의 청정 이미지를 훼손시키고 주민의 환경권, 생존권을 침해하며 교육 여건을 저하시킨다는 점을 들어 기간 연장 불허의 필요성을 재차 설명했습니다. 이어 군민 전체 참여 반대대책위원회를 구성, 삼 년 동안 집회 중으로 주민 일상생활에 막대한 지장을 주고 있으며 경제적 피해, 행정력 낭비 등 불필요한 갈등을 초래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주식회사 태성 알엔에스 측은 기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육 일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 일까지 허가기간을 연장해 줄 것을 요청했으나 원주청의 불허 결정으로 친환경 유기농업군으로서의 청정 괴산을 지켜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증명서 발급 방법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검정고시 무료 학습 지원 안내입니다. 괴산군 수도요금 감면 신청 안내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월 괴산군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